채널A 프렌즈에서 김도균, 정재호, 오영주, 서민재가 만났다. 5일 밤 방송된 종합편성채널 채널A 예능 프로그램 프렌즈에서 정재호, 김현우, 오영주, 서민재 네 사람은 프렌즈 수학여행을 떠났다. 정재호는 한식집으로 프렌즈들을 데려갔고 육전과 갈비찜 등 한상 차려진 한식을 즐겼다. 밥을 먹던 중 서민재는 김현우에 오빠는 프렌즈 테스트 누구 나왔냐고 물었고 김현우는 다 알지 않을까? 라며 당황했다. 정재호는 왜? 누군데? 라며 재차 물었고 김현우는 너는 누군데라고 되물었다. 정재호는 나는 민재, 그런데 민재가 나를 안 뽑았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정재호는 민재는 도균을 뽑았고 도균은 장미, 장미는 기훈을 뽑았다고 말하며 우리는 다 패자다, 패자라서 피자 먹었다고 말했다. 김현우는 매칭이 누구 누구 된 거냐고 물었고 정재호는 영주는 누구 됐냐고 물었다. 오영주는 누구 됐을까? 라며 대답을 회피했다. 정재호는 둘이 만나서 뭐 했냐고 칭얼댔고 김현우는 전주를 갔다고 말했다. 이어 되게 좋았다고 말해 정재호의 부러움을 샀다.